안녕.
와, 진짜 오지게 올라가네. 미국 만세! 만세! 미국 만세! 자, 오늘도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님 안 보여요. 숨소리 와우.
어우, 거친 숨소리. <laughs> 보이죠? 이제 괜찮죠? 요즘에 프리장이 길다 보니까 프리장 이용해서 짧게 짧게 매매하는 거를 주제로 해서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따분하고 답답하고 그런 건 알고 있는데 그 느린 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방송적으로 도움이 되게, 저도 수익 나게 그렇게 좀 해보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담님 말씀 진짜 많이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. 칼손절 하지 말라는 말씀 생각나서 기다렸다가 살아나온 적도 있어요.
차트 지금 보시면요, 명확하잖아요. 꼬리 보이죠? 이거 지금 이렇게 그었을 때 이게 이거에 손절하지 말라는 거예요. 여기가 손절 자리인데 이런 거에 손절하지 말라는 거예요. 제 얘기는 살아나오잖아요. 그죠? 밑에도 하나 더 있죠. 이런 거에 잘리지 말라는 거예요. 칼 손절로. 이거 가만히 버티면은, 좀만 더 버티면은 수익인데 너무 억울하잖아요. 이거 말씀드리는 거예요. 손절 자리.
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감정이 문제네요. 큰 손실 보고 내가 이렇게 감정적인 사람인가 싶어 깜놀해요.
저도 같아. 네가 인간이야. <laughs> 저는 한 번씩 제 마음속에 있는 나 아닌 나가 나타날 때가 있는데, 나 아닌 내가 있어. 또 다른 내가 있어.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. 당신의 쉴 곳 없네. 이렇게 되는 거죠. 내 속엔, 어이구, 노래가 안 되네. <laughs> 내가 너무도, 내 속엔 내가 너무도.
불합격드리겠습니다.
지금은 일단 저는 박스 구간으로 생각을 하고, 박스 매매 옆으로 데칼코마니 나올 것이다. 지금은 일단 요게 옆에 하나 이렇게 두 번 나왔죠. 세 번 나올 것이다. 프리장이 길잖아요. 어디 가겠냐 이거야. 그 사이에 요거 똑같은 거 하나 더 나올 것이다 생각해서 두 개 밀어넣어서 매도 그냥 해놓고 있습니다. 이게 시가잖아요. 게다가 여기가 시가니까 시가까지는 간다. 마인드 일단
수익을 언제 길게 가져가고 언제 짧게 가져가나요? 짧게 하다 괜찮다 싶으면 길게 전환, 이게 맞는 것 같아요.
동의합니다. 저도 제일 명언인 것 같아. 제가 길게 할 때도 있고 짧게 할 때도 있고 한데 제 마음대로 그냥 하자. 기준 없이 길게 삘 꽂히는 대로. 와, 저도 반성해야겠어요. 그러니까 좋은 자리에서 잡았다 그럼 좀 길게 하고, 좀 안 좋은 자리에서 잡았다 그럼 짧게 하고, 이 정도의 기준은 있거든요 제가. 근데 그냥 짧게 계속 하다가 괜찮다 싶으면 이제 길게 하는 그것도 되게 명언인 것 같고, 방금 제 얘기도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언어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놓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명확하게 정의를 내리고 거기에 따라 행동을 하지. 방금 알려주신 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줄씩이라도 다들 붙여넣기 해가요 이거.
안녕.
와, 진짜 오지게 올라가네. 미국 만세! 만세! 미국 만세! 손절이 맞는 것 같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내려오면 매수 한번 잡아볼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어제 이어서 오늘도 매수 one-way가 나왔고요. 신고가 영역에서 도전 중이기 때문에 매도가 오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따가 4시에 FOMC 성명서와 파월의 기자회견이 있습니다. 트럼프 당선 이후에 첫 파월의 기자회견이니만큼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도 언급할 가능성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일단 저는 매수 유지하면서 신고가 도전해주면 최대한 멘징을 하려고 하는데 얼마나 멘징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는 데까지 최선을 다 해보고요. 일단 롱이 좋으니까 유지하면서 다시 한번 미국 만세! 네, 만세 한번 부르고 기다려 보겠습니다. 신고가까지도 계속 홀딩 해보겠습니다. 이거 21,237. 여기 신고가죠. 신고가인데 신고가 도전한다고 하면은 뭐 여기서 지금 30% 정도는 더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50% 수익이거든요. 근데 한 30% 더 수익하면 오늘 한 마이너스 500 정도 이렇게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. 일단 내일 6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